네크로맨서 레벨이 구십사입니다. 아이템도 띄우고 힘은 이제 사십일까지 올려줬습니다. 장비 착용치까지. 지금 수수께끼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낮죠. 그리고 민첩은 백십구, 막기 확률을 오십 퍼센트 될 때까지 네, 올려준 모습이에요. 마력은 안 찍고 나머지는 다 활력에다가 투자를 한 모습입니다. 저항이 다소 낮은 편인데 여기 저항 맞추기가 이 독네크는 굉장히 어렵다고 해요. 그래서 근데 뭐 파밍하는 장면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안정적이었습니다. 잡몹들도 요, 요 누구야 스켈레톤들도 있고 리바이브도 있고 준영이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 캐스팅 속도 페케가 지금은 오십입니다. 근데 요런 거 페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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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거 붙은 것들 있죠. 페케링이랑 페케 목걸이를 바꿔주면 페케가 칠십육이 돼요. 칠십오까지 맞춰주시면, 여기 칠십오까지 맞춰주시면은 십 프레임이고요. 백이십오까지 맞춰주시면은 가장 빠른 이제 구 프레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뭐 사냥 영상, 사냥 영상에서는 십일 프레임이었고 십 프레임까지도 맞출 수가 있다 라는 거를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은 무기는 죽음의 거미줄입니다. 여기에다가 독주얼, 독업주얼, 독업주얼 작업을 했고요. 투구가 이제 좀 아주 보기 드문 그런 뚝배기죠. 시전속도 이십이 붙어있고 홈이 세 개 있는 데다가 오에 오짜리 세 개를 작업하셔가지고 시전속도 이십에 적의 독저항 마이너스 십오, 독기술 피해 플러스 십오 이렇게 세팅을 하셨고요. 그리고 갑옷은 수수께끼입니다. 더스크 슈라우드에다가 작업을 했습니다. 자, 아이드페르. 여기에 이제 힘이 너무 넉넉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힘을 사십일만 올려줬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게 지금 올라가 있죠. 그리고 목걸이는 독갑뼈 쓰리 스킬에 시전속도 십 퍼센트가 붙어있는 매직 목걸이입니다. 우리가 목걸이 매직으로 주울 때는 이런 걸 주어야 되겠죠. 상당히 값어치가 있는 목걸이입니다. 방패는 트레굴의 날개 캔터 트로피입니다. 트레굴 세트를 지금 세 개를 사용 중이세요. 이렇게 세 개를 사용 중인데 여기는 보시면은 초록색 옵션 보시면 적의 독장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깎아준다. 저게 이제 굉장한 메리트라고 해요. 그래서 사용 중이시고, 여기에도 다른 아이템들과 동일하게 독각주얼을 사용을 했습니다. 독업주얼이죠. 레벨업 상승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맹독시전. 그래서 적의 독저항을 마이너스 오 퍼센트, 독기술 피해가 플러스 오 퍼센트 되고요. 방패해보니까는 뭐 힘민첩, 화염저항, 독저항 이렇게 넉넉하게 붙어있는 모습입니다. 독갑별 기술도 두 개 올려주고요. 장갑은 저주 투 스킬에 시전속도 이십, 독기술 피해가 또 이십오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음, 트랑장, 트랑장이죠. 트랑장.
여기에도 냉기저항이 붙어 있어가지고 요번에 냉기 소서리스가 이 장갑 굉장히 좋아하죠. 냉기저항 삼십, 방패는 화염저항 독저항 또 붙어있고, 허리띠는 트레구울의 끈입니다. 트롤 벨트. 여기 또 냉기저항이 추가로 붙네요. 세트 효과로. 빙결되지 않음이란 옵션도 굉장히 좋고, 생명력이랑 마나 이런 것들도 좀 넉넉하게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반지는 불카투스의 결혼 반지를 양쪽에다 껴가지고 이제 캐릭터 레벨에 비례해서 생명력을 좀 올려준 모습이에요. 그리고 장화는 많이들 보신 겁니다. 스캐럽 쉘 부츠. 여기에서 독저항을 좀 넉넉하게 챙겨줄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신 걸로 보여지고요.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겠죠. 그리고 힘이랑 활력 이런 것들을 좀 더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swap을 하면 소리 지르는 검 소집입니다. 엠랄말 리스톰 이에 오에 사 요거 착용하셨고, 반대쪽에는 모너크 착용한 모습입니다. 영원이죠. 투스킬. 그리고 참들은 강령술사 십구에 십구, 그리고 부패 분열, 거대 부적, 으뜸이죠. 그리고 기드참. 나머지들은 이제 스킬 피참, 스킬 피참, 스킬 페잇, 스킬 페잇, 스킬 피참 이렇게 세팅을 했고, 그리고 어나이얼러스 하나 가지고 계시고요. 나머지는 저항들 이렇게 챙겨줬습니다. 스킬 한번 볼게요. 저항 감소를 육십까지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저항 감소는 세 개 포인트를 줬고 나머지는 다 하나씩 투자를 한 모습입니다. 소환 쪽 먼저 볼게요. 소환 쪽은 해골 되살리기를 max를 주셨고 스켈레톤 마스터리를 여섯 개를 준 모습입니다. 나머지는 다 하나씩 투자를 해준 모습이고요. 어 근데 생각해보면은 아이언 골렘이 지금 레벨이 일인데 하나만 올렸는데도 참 생존이 좋네요. 음. 그리고 독가뼈. 독가뼈는 이제 독네크는 왼쪽 라인을 쭉 타줘야 되기 때문에 다 시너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준 모습이고 나머지는 하나씩 투자를 해준 모습입니다. 준영이는 투구는 아까 시청자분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강타를 좀 챙겨줬습니다. 강타를 챙기는 이유는 그 보스들을 좀 쉽게 잡기 위함이고요. 투구는 귀염의 얼굴, 강타 삼십오 퍼센트, 치명 공격 십오 퍼센트 붙어있는 걸로 세팅을 했고요. 갑옷은 인내입니다. Ethereal Shadow Plate에다가 작업을 하셨고요. 무기는 Ethereal 순종, Ethereal Mancatcher에다가 순종 작업을 했습니다. 여기도 강타가 붙어있죠. 지금 화면에는 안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옮겨서 보여드리면, 요렇게 가운데쯤 보시면 강타 확률 사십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순종도 예, 굉장히 좋죠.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느낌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음, 보스전은 조금 느리긴 해요. 살짝 느린 감이 있기는 한데 바알까지만 아니면 디아블로 정도는 굉장히 또 쉽게 처치를 할 만하고, 장점, 단점보다는 장점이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몬스터들이 뭐 일, 이 초 만에 다 순삭이 됩니다. 손도 굉장히 편하고 몬스터들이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죽는 세팅이기 때문에 그냥 독 툭툭 던지면서 좀 여유있게 사냥이 가능한, 손이 편한 음, 그런 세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기대된다. 오, 오, 잘 죽어요. 그냥 일 초 컷인데 잡몹들은. 스켈레톤 좀 살려주고. 내가 더 빨라. 영매가 살리는 것보다 제가 더 빠르죠. 박, 박. 열두 마리가 max구만. 메이지도 한번 살려볼게요. 메이지는 여섯 마리가 max구만. 오, 바로 옆에 있어주시고. 오, 빠를, 빨리 잡는데? 자, 이거는 low resist. mana도 낙낙하고 좋은데요?
더 소지할 수 없어.
요런 건 못 참지. 오, 재밌어, 재밌어. 벌써 재밌어. 인벤 좁으시면 참 하나 빼셔도 됩니다. 에이, 아닙니다. 샥샥샥샥. 오, 잘 죽는데요? 그러면 리바이브를 음, 에프 이에다 놓으면 어떨까? 본실드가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잘 막아줘서. 음, 네크로맨서도 이 블럭을 챙기는 게 상당히 좀 좋네. 오십 퍼센트 챙겨놓으니까 굉장히 안정성이 좋네요. 웬만한 공격은 다 막아버리는데. 악. 네크로맨서 죽을 때가 정말 소리가 찰지죠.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네, 죄송합니다. <laughs> 본주 형님이 보시고 계시는데 네크로맨서 죽는 소리를 논하고 있네. 샥샥. 와, 수수께끼 근데 너무 좋다. 오늘 맞출 거긴 하거든요. 네, 오늘 다른을 먹을 거기 때문에.
이제 장점이라고 한다면 음, 면역을 신경 쓰지 않고, 몬스터들이 면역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사냥할 수 있죠. 이번에 뭐 파, 파괴참이 생기면서 많은 캐릭터들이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 면역도 조금 부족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 이제 일 티어 캐릭터들하고 어느 정도 좀 견줄만한 사냥 속도다. 음, 지금 해보니까는 뭐 웬만한 캐릭터들하고 비빌만 하죠. 사냥 속도, 뭐 노바라든지 그런 캐릭터들. 물론 차이는 조금 있기는 하겠다마는 그래도 충분히 빨라 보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 돌아가서 봐야 돼요. <laughs> 이 친구가 무슨 아이템을 떨어뜨렸는지 돌아가서 봐야 됩니다. 그죠? 죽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려요. 음, 이렇게 또 끙끙 앓다가 죽는, 예, 그런 이제 독 피해이기 때문에 돌아가서 봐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이제 최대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노바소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녹여버리는데 요거는 이제 끙끙 앓다가 죽인다. 그런 느낌. 그래도 뭐 지금 보면은 뭐 한 삼 초? 삼 초 컷 정도 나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음, 아주 좋아요. 생각해 주시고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트로 갑니다. 요건 못 참지. 야, 수수께끼 진짜 너무 편하다. 이 맛이죠. 그레이트 헬렌. 음, 내일 형님들 그 파괴참 두 개 쓰는 조폭네크 또 리뷰 준비돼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독네크고 내일은 파괴참 두 개 쓰는 조폭네크, 조폭 시폭 같이 쓰는 네크 느낌일 것 같은데 음, 내일 또 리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폭네크 형님은 그 나가시면 안 돼요, 채팅창. 오늘 그 어세 트랩신 형님 리뷰 예정이었는데 그 형님이 채팅창을 이탈하셔가지고 음, 기다리지 못하셨어. 한국인이라 어쩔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다른 그런 밀린 메시지들과 음, 그런 것들 좀 정리를 하다 보니 답변이 조금 늦었어요. 그 리뷰 신청하신 분들은 답변이 조금 늦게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 답변을 드린다는 점, 그 점만큼은 확실하게 제가 또 약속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야, 이거는 그냥 네, 너무 편한데요, 사냥이? 이게 범위가 넓어서, 그리고 이게 좀 관통도 되는 것 같고, 애들이 겹겹이 쌓여져 있어도 다 그 관통이 좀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좀 있고요. 야, 이거는 뭔가, 예, 음, 새로운 사냥 방식이라 아주 재밌습니다. 그죠? 피투도 그냥 순삭? 그리고 뭐 그렇게까지 위험해 보이지도 않고요. 몬스터들 사이사이 들어간다고 해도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형님 근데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이러다가 죽으면 어떡하죠? <laughs> 너무 겁없이 가고 있는데 괜찮습니까? 최대한 안 죽을 건데, 예, 뭐 안 죽을 거긴 해요. 근데 보험이 필요해가지고 <clears throat> 경험치 다시 올려놔라 이러시면 제가 또 굉장히 또 난감해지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막 이렇게 관통해서 좀 데미지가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피트까지 마무리를 해주네. 음. 툭툭. 네, 아이언 골렘은 계속 유지가 됩니다. 이방 올 때도 있었어요. 이거 출구를 너무 많이 빨리 찾았는데. 네, 툭툭. 어, 이거 매력이 있는데. 너무 매력이 있는데요. 데스웹을 한번 검색을 해봐야겠다. 저렴한 거는 어느 정도 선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지. 오, 참 괜춘하구만. 음, 그죠? 보실 때도 뭔가 여유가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제가 이 독네크를 처음 플레이할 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내가 독네크를 한 번도 플레이해 본 적이 없는데 혹시 플레이를 잘 못하지 않을까? 하다가 혹시 죽진 않을까? 이 캐릭터의 좀 장점과 단점 그런 것들을 좀 살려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단점만 그냥 보여드리지 않을까 그런 걱정을 좀 했었는데 뭐 상당히 재밌습니다. 음, 뭐 운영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물론 이제 <laughs> 네, 저 캐릭터 리뷰해주신 형님만큼의 그런 디테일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뭐 네, 저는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음. 데스웹 로른에 팝니다. 형님 여기 장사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시세를 알려주신 거죠? 직접 판매하시는 게 아니고, 그죠? 네, 믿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층까지 돌아봤네요. 야, 이 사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편하네요. 여기도 상당히 기대가 많이 돼요. 근데 이제 한 가지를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고요? 저항. 저항이 좀 약해요. 아주 가벼운 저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다니다가 뚝배기 깨지는 수가 있습니다. 음, 애들, 애들만 믿어야 돼. 아그들아, 처리해. 아그들을 잘 믿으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안 죽어봐서 겁이 없는 거죠 지금. 본실드 잘 써주고. 맨캐쳐? 당연히 ethereal이겠죠? 맨캐쳐 ethereal 사홈이 요즘에 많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음, 며칠 전에 가격 검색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거보다는 이제 그폴이라든지 저런 걸 줘야 될 것 같아요. 자스, 쓰레셔. 며칠 전에 백수룬에 팔았습니다. 야무져. 어, 로우 resist 뭐야 이거. <laughs> 야, 아름답다. 애기들 그 비늘방울 놀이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구독, 좋아요 진행시켜. 네, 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방송 재미있게 보시고 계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거는 네, 보시기에도 굉장히 편해 보이시죠? 음, 저도 굉장히 편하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지금. 본실드만 중간중간 빠질 때마다 계속 사용해주고 그런 느낌으로. 요 녀석만 조심하면 된다. 요, 요 녀석 가운데만 안 들어가면 된다 하셨어요. 자, 이렇게 밖으로 돌아주면서 들어가고. 아, 이 티르 베르가 나와야 되는데 티르가 자꾸 나와. 음, 삥 장화구만. 스킬 트리 설명은 요거 사냥 끝나고 나서, 바알까지 사냥 끝나고 나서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 근데 지금 생각하면은 조금 걱정인 게 다음 스텝 성체에서 우리가 예, 아주 무서워하는 그 소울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친구가 조금 걱정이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사냥은 끝났고 이 친구만 남았죠. 이 친구는 로우 resist를 걸어야 되나 노화를 걸어야 되나? 일단 low resist를 걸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요런 거. 단점이 이제 요거라 그랬어요. 보스 잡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라는 게 가장 큰 단점이었고, 근데 low resist 걸고 때리는 게 맞아 보이네요. 그죠? 요런 느낌? 네크로맨스게 나오는구만. 노화를 걸게요. 노화를.
죽음도. 노화는 팔 번 붙어주고 독 먹여주고. 이게 자꾸자꾸 이렇게 붙어주니까 더 잘 죽더라고요. 제가 네크로맨스 예전에 많이 할 때 요런 느낌. 음, 준수하구만. 그죠? 나니 형님 어서 오시고요. 카카. 최종 세팅이라고 봐야 될까요? 최종 세팅? 자, 이제 갑니다. 대망의 바알입니다. 출발. 로레를 걸어주니까 조금 더 잘 잡는 그런 느낌이기는 하네. 그죠? 이런 애들 흉흉. 에프 사로 low resist 걸어주고. 근데 뭐 굳이 안 걸어줘도 사냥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익숙해졌다. 아, 좀비가 동네성이구나. 음. 느낌표 어세 빌드라고 치시면은 어세 빌드가 여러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회사 걸고. 안 돼. 뭐가 안 돼. 리바이브 좀 살려주고. 열두 마리까지죠. 소리 지르고 열두 마리. 음. 그폴. 아, 에테가 아니야. 에테 아니면 그냥 버리고 갈게요. 에테옴 사옴도 거의 뭐 나눔이니까. 녹아라. 이친탑 미친탑인데요, 형님? 얼른 바알 잡자. 바알 잡고 세팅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진격! 미친탑으로. 미친탑으로 진격! 어, 포탈이 없네. 이런. 이건 변수인데. 포탈 없으면 괜히, 괜히 그냥 위축되고, 네. 괜히 위축되고 그래요. 호호. 자, 바알까지 왔습니다. 소리 한번 질러주고.
슉슉. 아, 쉽다. 손이 정말 편하네. 제가 그 정손 용딘 이후로 좀 손이 많이 편한 것 같아요. 어제 물론 그 노바소도도 했는데 노바소도도 손이 많이 편하기는 했습니다. 어, 근데 요거는 좀 더 편한 느낌? 물론 이제 장단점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독 먹이고 나서 살짝 빠져주고. 어차피 니들은 죽어있어. 넌 이미 죽어있다. 얘네는 좀 살려놓으면 너무 좋죠. 나중에 바알 잡을 때 히드라도 같이 사용을 해주니까. 타운 포탈 없나? Low resist 걸어버리고. 음, 탈무덤. 오케이. 이제 마지막이죠. 좋은데. 그림 사이즈는 안 먹을게요. Low resist 걸어주면서 poison 먹여주고요. 바알도 이제 저걸로 간다. 보스가 어딨지? 음, 여기 있네요. 혼련 공격 매우 강함. 바알은 low resist. 이 층 탑에서 저희 방에서 방 하루 만에 막 철갑 막 일곱 개씩 드시고 음, 엄청 많이 드셨었죠. 노화 걸고 독 걸고. <laughs> 근데 독을 안 쓰네. 예. 모아주고 독 걸고 모아주고 독 걸고 노화 쓰고 독 걸고 모아주고 독 걸고 모아주고 독 걸고 노화 쓰고 모아주고 독 걸고. 히드라 야무지구만. 요런 느낌. 바알 사냥은 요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아주고 마무리. 요렇게. 오, 사냥터에서 사냥할 때는 굉장히 좀 스무스하고 그냥 뭐 순삭시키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한 이 초? 잡몹들은 그냥 일 초 컷이고 보스몹들은 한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컷에 음, 일 초에서 이 초 정도 컷 나는 걸로 보여줬고요. 이제 디아블로도 아주 쉽게 잡았는데 바알은 피통이 너무 이제 피돼지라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음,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독네크였습니다. 음.
Arise, Diablo, Lord of Terror.